몽골 소녀 아쯔자갈은 한창 뛰어놀 나이지만 걷기조차 힘듭니다. 한쪽 다리가 자라지 않는 선천성 희귀질환으로 오른 다리가 왼쪽보다 10cm가량 짧아서입니다. 걸을 때는 휘어버린 오른 다리를 대신해 4개의 발가락으로 지탱해 걷습니다. 몽골 내에서 소녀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은 없었는데요. 그런 아쯔자갈이 부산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희망의 보금자리는 은성의료재단 좋은삼선병원. 병실에서 만난 아쯔자갈은 1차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친 상태로 할머니의 간호를 받고 있습니다.
골 연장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연 연장술이라고 뼈를 조금씩 조금씩 하루에 1mm씩 이렇게 늘리는 그런 시술이 있어요. 지금 70일 조금 지났는데 지금 한 5cm 늘어났습니다.
몽골 소녀 아쯔자갈은 수술의 고통을 잘 이겨냈고 해맑은 웃음으로 주위를 흐뭇하게 하고 있는데요. 병실 내 다른 환자들도 소녀를 보며 마음의 치유를 얻고 있습니다.
굉장히 밝고 명랑하고 막 이 병원 병실에 완전히 뭐 마스코트인데요 지금. 예, 너무 밝아요. 그리고 웃음도 많이 주고 말은 안 통해도.
4천만 원 상당의 수술 치료 비용은 병원의 자원봉사 기금으로 지원받게 됐는데요. 이번 수술은 몽골 내에서는 치료할 수 없었던 소녀의 질환을 한국의 부산에서 치료해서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아쯔자갈의 꿈과 희망을 이뤄줄 2차 수술은 무릎 위 대퇴골을 연장하는 수술로 올 9월에 받을 예정입니다.